당뇨는 췌장 내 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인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할 경우 당이 세포 속으로 분해가 안 되고 혈액 내 쌓여서 피를 끈적끈적하게 만들어 혈당을 높이는 질병이다. 당연히 끈끈한 혈당은 미세한 혈관들을 막게 되고 이는 우리 신체 전반에 걸쳐 합병증을 낳게 되는 것이다. 당뇨로 인해 걸쭉해진 피가 쌓여 뇌혈관이 막히면 바로 뇌졸중을 일으킨다. 카메라 필름에 해당되는 눈의 망막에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을 막아 생기는 병이 바로 당뇨병성 망막증. 당뇨의 가장 흔한 합병증 중 하나로 당뇨 발병 10년 이내에 2%, 15년 이내 25%, 15년 이상이면 무려 64%가 실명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합병증이다. 당뇨의 3대 합병증 중 하나가 신장질환. 전체가 단백뇨를 배출하는 것으로 시작되는 신장질환은 평생을 혈액투석으로 버틸 수밖에 없다. 10년 이상 된 당뇨의 합병증 중 하나가 족부질환. 말초혈관에 동맥경화로 피부에 가야 할 혈류가 감소되면서 작은 상처도 아물지 않아 썩고, 당뇨에 의한 신경장애, 감각신경 손상으로 상처 발생 빈도도 높을 뿐 아니라 발이 갈라지면서 상처와 궤양을 반복적으로 겪다가 발끝부터 썩어 들어가 결국에는 다리를 잘라내게 만든다. 결국 당뇨